참부채버섯과 고기를 볶아서 그래서 쌈을 싸 먹을 겁니다. 아, 맛있는 냄새. 고기를 먹어볼까요? 고기를 먹어봐야 되겠다. 맛있어. 간도 딱 맞고. 와, 잘 됐습니다. 맛있어요. 자, 지금 양배추를 이렇게 줍고 있어요. 이렇게 양배추 상품성 없는 거 버리는데요. 잘라서 싹 까면요, 깨끗한 양배추들이 나와요. 먹기 좋아요. <laughs> 이거 갖다가 저 새콤하게 피클 담으려고 그래요. 피클 담아서 그러고 먹으려고 합니다. 이거 보세요. 몇 번만 벗기면요, 이렇게 깨끗한 이렇게 양배추가 들어있어요. 이거 보세요. 지금 이렇게 요 녀석들은 이 잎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중간에서 이런 것들은 안 되고요. 이런 단단한 것들은요 아주 좋아요. 아, 좋다, 그쵸? 자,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거 얼마나 좋은가 보세요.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손질하는 거요. 자, 바짝 잘라가지고요. 그래가지고 껍데기를 싹 빼면 돼요. 아하하하. 아하하하. 이렇게 해서 다 벗기면요 깨끗해집니다. 이거 보세요. 깨끗하죠? 그래도 조금 더 벗길 겁니다. 그래야 이제 진짜 깨끗해졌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한 개만 더 벗기면 되겠다. 아우, 이거 여기는 썩었네. 어디 볼까요? 여기 물 들어갔다. 요만큼 벗겨놓으면 돼요. 이거 봐요. 여기까지만 벗겨놓으면 여기 깨끗하잖아요. 그쵸? 아, 일로 물이 들어가서 그래. 아유, 야, 좀 벗겨줘라. 자, 이렇게 벗기면 깨끗합니다. 그렇죠?
버린 것들 보면요, 이렇게 싹이 나와요. 양배추 안에서. 그리고 채취하고 나온 곳에서도 이렇게 양배추가 생기면서요, 이렇게 <laughs> 이거 보세요. 이렇게 속이 차 들어가고 있죠. 얘네들은 아마 못 자랄 겁니다. 자, 세척을 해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썰어서 한번 절일 겁니다. 저 오늘 꽃가슴 신었어요. 자, 이렇게 소금에 절여 가지고 놓고요. 이제 싹 세척을 한 다음에요. 그 다음에 피클을 담을 겁니다. 저는 돌배로 만든 식초가 있어 가지고요. 제가 만든 게 있어 가지고 뭐든지 그 돌배 식초를 쓰고 있습니다. 자, 지금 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새콤하고 짭조름한 게 만들어 가지고요. 새콤하다. 제가 식초는 안 좋아하는데요. 이 만든 돌배 식초는 먹습니다. 딱 한 통을 만들었네요. 딱 한 통 만들고요. 나머지는요, 쌈 싸 먹으려고요. 잘 싸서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맛있어요. 지금 먹어도 맛있네. 바로 먹어도 맛있어요. 자, 이제 양배추 초절임을 다 만들었고요. 엊그저께 가가지고 상태가 좋은 이 참부채 버섯이 있어가지고요, 좀 가져왔어요. 자, 참부채 버섯이나 표고버섯이나 아주 물기에 취약해요. 그래서 비가 오면요, 얘들이 물을 흠뻑 먹습니다. 이렇게 깨끗한 아이들을 손질해서 가져왔고요. 깨끗해야 돼요. 깨끗이 가져와야 해요. 그래야 바로 이렇게 요리를 할 수가 있어요. 손질을 안 해가지고 오면요, 완전히 다 지저분해지면은 그거 손질하는 게 더 오래 걸려요. 요만큼 가져왔고요. 이거를 싹 썰어서 맛있게 고기랑 볶을 겁니다. 자, 샤워를 하고 이제 고기를 볶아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양배추 피클을 담고 나니까요, 벌써 어두워졌어요. 자, 오늘은 간장 베이스로 해가지고요, 참부채 버섯과 고기를 볶아서 그래서 쌈을 싸 먹을 겁니다.
고추장으로 할까 하다가요, 그냥 간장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버섯들은 기름진 고기와 먹어야 같이 요리를 해야 맛있어요. 기름진 고기들과 이렇게 요리를 하면요, 그 기름기를 쑥 배 가지고 버섯들이 맛이 더 좋아집니다. 자, 불을 좀 올려서, 아유, 빨래도 다 돼가지고 빨래도 널어야 되고, 아, 맛있는 냄새. 어차피 버섯은 금방 익으니까 고기가 익으면 됩니다. 고기가 익으면 되고요. 버섯은 수용성이에요. 그래서 물을 많이 대면 안 돼요. 버섯은 채취할 때 아예 그래서 깨끗이 와가지고 집에 와서 간단하게 손질만, 물에 안 넣고 손질만 할 수 있으면 좋아요. 물이 자꾸 들어가면 물을 넣고 또 물을 먹은 상태에서 요리를 하면요, 식감이 달라져요. 그러고 물에다 넣고 세척을 하면은 이 수용성이기 때문에 좋은 성분들이, 영양분들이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물에 안 넣고 해야 이 식감도 좋고요. 그리고 이 보세요. 탱글탱글 하잖아요. 이렇게 탱글탱글 합니다. 자, 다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어디 버섯을 하나 먹어볼까요? 고기를 먹어볼까요? 고기를 먹어봐야 되겠다. 맛있어. 간도 딱 맞고, 맛있어. 꺼야 되겠어요, 이제. 아, 잘 됐습니다. 맛있어요. 바쁘게 또 하루를 보냈습니다. 어제 담은 김치고요. 이거는 자, 아까 양배추를 따면서 그 파릇파릇 올라왔던 거 있죠? 그 양배추들이고요. 가만히 있습니다. 이걸 하나 먹어볼 거예요. 참부채버섯이고요. 맛있다. 이걸 이렇게 한번 쌈 싸 먹고 싶어가지고 할까요? 제가 이렇게 기다렸습니다. 아이고, 맛있겠다, 그쵸?
맛있어. 맛있다. 김치. 김치도 맛있어요. 액젓이 맛있어가지고. 참부채버섯이 미끈하면서 쫄깃쫄깃해요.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만든 간된장이에요. 여기다가 여러 가지 버섯을 갖다 다져가지고 집어넣는데요. 이 장을 싸 먹다가요, 이 강된장을 싸 먹으니까 정말 맛있어요. 이거 강된장 진짜 맛있는데요. 지금 말이죠. 맛있는 게 이 양배추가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이 아삭아삭거리고, 그리고 뭐라 그럴까, 단맛도 있고, 아주 그냥 이렇게 찍어 먹어도 상당히 맛있고 싸 먹어도 맛있네요. 이게 아삭거리는 게 한번 데쳤어요, 살짝.